실존하는 신기한 동물 top three. 이 동물들 진짜 실존합니다. 씨지 아니고 실제예요. 믿기 힘들겠지만 직접 보세요. 삼 위 핑크 요정 암컷벌레. 몸길이 십 센티미터, 핑크색 등껍질을 가진 귀여운 갑옷 생물. 아르헨티나 사막에 살며 모래 속을 헤엄치듯 파고 다녀요. 이 위 악마의 송곳니 물고기. 이빨이 몸보다 커요. 진짜로요. 깊은 바다에 살며 시력은 거의 없지만 감지 능력은 최상급. 일 위 사탕벌레. 파란색 바다의 요정처럼 생겼지만 독성 해파리를 먹고 그 독을 자기 몸에 저장해요. 작고 예쁘지만 만지면 큰일 납니다. 독성 해파리보다 더 위험할 수도. 자연은 진짜 미쳤습니다. 가장 놀라운 동물은 누구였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엔 더 놀라운 생명체로 돌아올게요.